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4일차 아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꾸리합니다. 오늘의 호텔은 가격은 비싸지만 조식이 포함되어 있어서 곧 조식을 먹으러 갈 겁니다.
뭉개가지고 되겠니? 내가 또 카레 사랑해. 와우. 딤섬.
조식
갈비만두 딤섬 같은 맛인데? 카레 맛있어? 응. 아침 카레 느낌? 응? 구운 빵. 아, 나 그냥 여기서 카레만 먹어도 되겠다.
카레 맛있지?
응.
왜 이렇게 두꺼워 빵이?
오키나와 전통 음식. 근데 원래 면이 뚝뚝 끊긴다고 했어. 그리고 국물은 편의점 컵라면 국물이야.
왜 아빠 거 뺏어먹고 그래?
아빠가 줬잖아! 여러분, 저는 당고를 먹을 겁니다. 한 쪽만 싫어.
그랬잖아.
차가워서 식혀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봤지. 봤지.
달다. 엄청 옅은 간장 맛이 나면서 조청 맛이 나는 쫄깃쫄깃한 찹쌀떡입니다. 여러분, 여기 추라우미 수족관입니다.
이노. 아, 이거가 이건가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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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된다, 좀.
안 믿겨.
와, 얘네 몰려다니는 거 봐. 대박. 얘 봐, 얘 너무 귀엽게 생겼다. 이렇게. 눈이야 이게? 삐죽한 게? 그게 이렇게 튀어나와. 안녕, 귀여운 아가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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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엄청 커.
저거 아니야? 저 흰색 돔?
이거 이렇게. 아, <laughs> 그 우산 씌워주는 건데. 자연 미스트.
어우, 쉣!
어? 씨? 와우.
이게 뭐야?
밀감이 전혀 개량되지 않은 밀감 맛?
그니까.
그지? 그러니까 개량을 하나도 제주도 감귤은 원래도
세 조각 먹었는데 씨가 이만큼 나왔어. 잘못 산 것 같다. <laughs> 여기는 백년고가 우후야라는 겐사랑 배틀트립에 나왔던 식당입니다. 음식점에 폭포가 있음.
아주 절경이구만.
Come on, come on. 할아버지 할머니도 춤을 춰요 요요요.
우야 우후야 우후야 우후야. 일로 가는 것 같은데요?
응?
두부 정식?
두부. 까봐.
오, 맛있겠는데?
와, 소바도 미니로 나왔네.
엄청 부드러워 보이는데?
천천히 나의 식사에
여러분 원래 샤브샤브 먹으려고 했는데 다 팔리고 엄청 최고급 샤브샤브밖에 없어가지고 1인분에 6만원짜리밖에 안 남아서 <laughs> 결국 생강 돼지고기 덮밥이랑 엄마가 시킨 두부국이랑 와우, 돈가스 시켰습니다.
맛있네.
딱 그 소스야.
엥?
알 법한 갈비 소스 같은 불고기 맛. 아니 숟가락을 안 주면 어떡합니까?
달라고 하면 주지. 그냥 그런 돈가스 맛이야.
아 그래? 예상 가능한 맛이야.
빵.
일반 돈가스.
이거 국물 먹어봐요.
샤브샤브 먹었어. 그냥 평범한 돈가스 맛인데? 아 이거 근데 고기가 너무 조금 올라가 있어.
응.
여러분 저희 9,340엔 나왔거든요? 근데 솔직히 돈가스랑 그거는 시키지 마세요. <laughs> 만약에 여기에 올 거면 샤브샤브를 시키세요.
돈가스 시키지 말라.
샤브샤브가 훨씬 맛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거는 300엔짜리 쿠키슈.
맛있다. 슈크림 비슷해. 가정식 느낌 나.
맛있다. 가성비를 따지자면 경치가 좋아요.
가성비 얘기하는 지갑.
<laughs>
가성비를 따지자면 엄마 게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
아 솔직히 돈가스는 완전 그 가격이면은 완전 별로야.
엄마 음식은 속이 편해 그야말로. 가정식 짜지도 않고. 쿠키슈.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에요, 오늘?
평점.
2.8점. 아니, 경치값이 있으니까 일단 경치값이 있는데 음식은 맛이 없다.
경치 4.5점.
맛.
맛은 3.3점. 그냥 돈가스 먹을만 했음.
난 2점.
가격 대비 가성비는 꽝이었어.
<laughs> 엄마는? 3.5? 예, 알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오키나와 하트락입니다. 하트 모양 바위라 해서. <laughs> 바람 개 많이 불어. 예쁘긴 하다.
맛있네, 먹어볼래? 숟가락 여기 있어. 진짜? 치즈가 쩔지?
바삭바삭해. 맛있다.
맛있게. 숟가락 폴폴 했는데.
날씨도 꾸리꾸리하고 맛있지.
근데 진짜 모래가 하얘면 하얄수록 에메랄드 빛이 나나?
아, 그냥 저기 이거 필요 없으면
조금만 뿌려. 엄청 근데 무슨 맛임? 꿀인가? 왜 이렇게 깜깜하지?
그래서 맛보시면 본격적으로 아빠 먹어봐.
8,000원? 세다 세.
우리 이제 국제거리로 갈 겁니다요. 여러분, 저희는 엄청나게 국제거리 저녁밥을 먹으러 찾아 헤매다가 결국은 로프트라는 곳에 왔습니다. 덮밥집입니다.
덮밥집이야 여기가?
타코라이스입니다. 이거는 가라아게.
이게 스프 기다려달라고.
여기 고기 간 거 있고 토마토 소스 같은 거 있고 양상추 있고 치즈도 있고.
어? 내가 좋아하는 냄새나.
타코 냄새 먹어볼게.
나 먹을래. 먹어도 돼?
<laughs>
그거 맛 아니야? 그.
타코 맛.
타코가 맛있어. 타코. 타코 그 완전 맛있어.
<laughs> 네가 딱 좋아하는 맛이야 이거.
진짜 맛있다.
나는 너가 좋아하는 맛일 줄 알았어. 난 이런 맛일 줄도 알았어.
그래?
응.
엄마는 난 이런 걸 안 먹어봤어.
처음 먹어봐.
엄마도 처음 먹어봐.
아, 닭튀김 개 맛있네. 이거 딱 그 멕시코 향 딱 나면서
그냥 맛있는데?
베이컨 빨리 먹어. 베이컨
560엔인가?
여기 로스트 비프 덮밥입니다. 스테이크 덮밥이죠. 여기가 그리고 좋은 게 뭔지 알아? 가격이 겁나 저렴하다는 거.
그러니까 엄마는 이런데, 엄마 이런데 오는 거 좋아한다고, 이런데.
반찬?
밥이랑 같이 먹어 이거 숟가락으로 떠서.
안 됐어? 고기 덮밥.
용씨가 맛있다고?
응.
와사비 맛 나는데 약간?
응.
좀 짜다. 소스가 너무 많아.
여기 강추.
<laughs> 소스에 와사비가 있는 거야. 소스. 호칭해.
이거만 먹어. 이거 엄마가
이쪽도 가라아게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켰어요.
맛있냐, 얘? 특이해.
여러분, 여기는 4.3점 주겠습니다.
가격이 일단 저렴하고 사람도 없고 <laughs> 웨이팅도 없고, 그리고 타코라이스는 그냥 멕시코 음식 좋아하는 사람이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스테키돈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라아게도 바로 튀겨서 바삭바삭하니 맛있었어요.
여기는 뭐야?
정신없어 생겼어.
여기는 변기통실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생겼어요. 마지막 숙소는. 그리고 여기 부엌도 세탁실도 이렇게 쫙 있고, 오, 여기 깨끗한 샤워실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침대 2개 있고, 여기가 이렇게 침대 2개 또 있고, 이런 식으로 거실이 돼 있습니다. 완전 좋지 않습니까? 여기는 1,800엔 하루에. 호텔보다 싸고 호텔보다 넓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마지막 날의 아침입니다. 편의점으로 아침밥 쇼핑을 가고 있습니다. 저기 로손. 아, 가기 싫다. 아쉽다.
아쉬워라 very very 아쉬워라 너무너무 아쉽다리 아쉽다리라리라라.
원래 로손에서 살라 했는데 여기 도시락집 있어서 카레 사자. 이거 어때? 좋아. 이거에다가 국물 하나 딱 하면 되겠다.
나의 아침이 돌아간다. 나의 아침이 돌아간다. 나의 아침이 돌아간다. 아침이 돌아간다.
쇼, 우리 아침밥 카레, 도시락, 오므라이스 카레, 신라면, 된장국.
그 부드러운 카레 맛.
자? 맛있다. 돈까스.
뭐? 이렇게 파는 카레 없잖아.
왜 없어?
딸기 롤케이크를 한번 코들을 찹찹 해보겠습니다. 빵, 크림, 잼, 딸기. 오. 고군분투하는
인영. 딸기 맛있어? 딸기 맛이야?
근데 약간 뭐 어디에선지 모르겠지만 인공 딸기의 맛이 나.
딸기 우유 맛 나.
맛있다.
응.
근데 상큼해.
에?
맛있다. 여기는 슈리성입니다. 입장료는 820엔. 그리고 이렇게 스탬프 찍는 거 10개 넘게 찍으면 엽서랑 스티커를 준대요.
하나 찡함. 뒤돌아서 찍자.
나한테 머리 냄새나.
이렇게 한번.
여러분, 저희는 슈리성 구경까지 알차게 하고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국으로 갑니다. 부시면서도 슬펐던 야.
마음이 지쳐 가슴이 뛰는 대로 하면 돼. 공항에 왔습니다. 오, 엄청 우유, 엄청 진함.
생크림 맛인데 그냥?
응. 근데 겁나 비싸. 그리고 쿠쿠다스 콘임. 진짜 한 30분 후면 이제 이곳을 떠나야 합니다. 이렇게 4인 가족의 자유여행을 계획해본 건 처음인데 아무튼 알찬 오키나와 여행이었습니다. 그럼 우리 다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빨리.